자, 마지막 32번에서 문학 마지막이죠. 32번에서 34번. 여기까지 못 왔다는 친구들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모자라서 이제 언매 풀고 뭐 그 다음에 이제 비문학 풀고 문학으로 갔을 때 이거 못 풀었다는 친구들이 주변에 좀 있었어요. 앞으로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순서를 구성해야 될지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그런 시기가 온 것 같고, 네. 자, 그래서 요거는 성산별곡이 나와버렸네요. 선생님 수업하면서 이제 성산별곡 수능 때 나오면 좋겠다 얘들아 이렇게 넘어갔던 <laughs> 작품인데 9월에 나오면 좀 아깝다. 우리가 성산별곡 그래도 좀 준비를 했는데 이제 중요 작품이니까 뭐 나만 준비한 건 아니겠죠. 다른 강사들도 준비를 했을 테지만 저 바로 전주에 수업을 했어요. 이 성산별곡 수업을 하면서 나오면 좋겠지. 그때 애들이 그렇다고 얘기를 하면서 아 근데 구모에 나오면 너무 아깝다. 수능에 나오면 좋겠다. 우리만 맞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접근했었는데 근데 어렵게 나왔어. 물론 뭐 이렇게 우리가 좀 예측한 그런 선지도 있긴 했지만 잘 풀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성산별곡 중요한 작품이었어요. 그래서 뭐 나올 게 나왔죠. 청철. 그래서 관동별곡이랑도 같이 엮어진 문제를 보고 막 그랬었어요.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좀 깊이 있게 봐야 되니까. 여기는 지금 수특에 실린 부분 거의 뭐 여기부터가 수특에 실려 있는 그죠 부분이 겹치고 요것만 이제 안 겹치는데 뭐 어려웠을까? 이거 안 본 친구도 좀 어려웠을 수 있고, 네. 자, 그래서 요거 뭐 지금 다 해석하진 않을 거고요. 근데 얘는 뭐 어쨌든 연계가 됐으니까 공부 안 했으면 뭐 할 말이 없는 거야. 이제 연계 중요성 좀 당연히 아시겠죠? 뭐 근데 여태까지 뭐 문학에서는 항상 50% 그죠? 이상의 연계율 나왔으니까 이 정도 다 예상했겠죠. 자, 나는 연계된 작품은 아닌데 뭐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뭐 이게 어려우면 지금 문학 공부의 어떤 그죠? 방향성을 조금 생각을 <laughs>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나 작품은 어려운 작품은 아니었거든요. 아, 근데 여기서 애들이 생각보다 선생님이 놀랬던 건 이 34번을 많이 틀렸다는 거예요.
나는 34번을 틀렸다는 거에서 조금 놀랬어요. 왜냐면 되게 단순한 작품이라고 선생님이 이 작품을 사실 봤는데, 그리고 이런 식의, 그죠? 가와 나의 어떤 대립되는 어떤 세계관을, 그죠? 가지고 이렇게 선지 구성하는 거 너무 익숙한 데자뷰 같은 문제인데 그것 때문에 틀렸다고 애들이. 그래서 조금 놀랬습니다. 기본적인 어떤 세계관의 대립인데, 왜냐면 가와 나 이거 먼저 읽어볼까요? 지금 작품 분석이 문제가 아니니까. 그래서 보기 보시면 고전시가에서 자연은 이거 자연 이거 너무 안타까웠어요. 이거 틀렸다 그래갖고. 왜냐면 이 자연을 두 가지 세계로 지금 나누는 거는 이미 수능에서 기출이 됐었고요. 뭐 계속 나와. 계속 나오는데 가의 자연은 속세와 구별되는 속세 아니라는 거야. 여기가 고고한 세계죠. 고고함을 사전에서 찾아보면요. 세상 일에 초연하다, 뭐 홀로 고상하다 이런 의미로 돼 있더라고요. 그죠? 그러니까 높을 고자니까. 그래서 세상 일에 초연해서 홀로 높이 있는 그런 상태잖아요. 그리고 신선의 이미지를 통해서 탈속적이고, 거기다 여기 고고한이라고 써있어. 고고한 가치를 추구하는 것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아니 34번 문제를 애들이, 그러니까 이게 34번이라서 틀린 것 같아. 이게 좀 앞에 나왔으면 맞았을 것 같은데 34번 정도 되면 여러분 멘탈이 지금 나간 상태잖아요. 그래서 그랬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 배치 순서도 중요하잖아요. 자, 나는 풍요롭게 그려지는 현실의 풍류의 장이라는 거죠. 현실. 반대되니까 세모 친 거예요, 그냥. 현실적 풍류. 그러니까 둘 다 풍류야. 한국적인 멋이죠, 풍류가. 그러니까 둘 다 풍류지만 가는 굉장히 고고하고 탈속적이지만 나는 세속적이에요. 그러니까 이 현실적이라는 말이 그냥 속세랑 거의 비슷한 말인 거예요. 그치? 그래서 활달하고 흥겹게 펼쳐진다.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떤 탈속의 이미지가 살짝 가미가 되는 것은 멋이다 라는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고고한 취향은 간데 여기 너무 나와 있는데 난 그래서 요거 많이 틀렸다 그래갖고 요때가 조금 이제 애들이 좀 놓친 게 좀 아쉬웠다. 이거 어렵지 않은 문제였거든요. 이거 어렵다고 생각하고 내지 않았을 것 같은데 나는 이 34번은요. 예, 내실 때. 자, 그래서 가의 용은 피리소리로 조성된 탈속적 분위기를 환상적으로, 그죠? 탈속적 분위기, 용. 응. 가의 용이 나오는데 석양에 흥이 겨워서 피리를 부는데 이 피리 소리가 용이 깨어날 듯하고 내 그러한 어떤 흥취에 학이 솟아오를 것 같다라는 거네요. 그러니까 얘는 탈속적 분위기를 환상적으로 표현하는 것 맞는데 이제 나의 생매는 현실적인 소재라는 거예요. 여기서의 이 나에서의 자연은 아주 현실적이고 세속적이고 그런 공간이라는 거죠. 그런 자연이라는 거죠. 그래서 자연을 바라보는 두 가지 어떤 대립적인 그런 가치가 아주 일반적으로 나온 문제입니다. 그래서 고고한 취향, 아유, 고고한 가치는 가야, 그렇죠? 그래서 조금 아쉬웠던 문제였어요. 이거 많이 틀렸다 그랬을 때. 그러니까 이게 작품이 그냥 어려웠던 거야. 가라는 작품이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게 공부가 안 된 거죠. 그치? 그래서 나머지 것들 다 맞습니다. 나머지 것들 다 맞고요. 그 다음에 이제 33, 32번 가와 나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이것도 어렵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성산별곡 내가 알고 있다. 그 다음에 사설시조. 여러분들 사설시조 그냥 한번 읽어볼까요? 요 현실적인 자연의 자연물 대상이죠. 그래서 지금 화자가 뭐 하는 거예요? 생매 잡아서 사냥 하려는 거야. 되게 현실적인 그런 흥취를 이 사냥을 통해서 생매 잡아서 기를 잘 들여서 먼 산 두매로 꿩사냥을 보내고 흰말 구불구종, 이게 조사들은 다 생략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추출을 하셔야 되고 구불구종은 하인이었잖아요. 그치? 그래서 흰 말을 모는 하인이 갈기를 손질을 하여서, 근데 갈기 솔질을 활활 살살 하는 거야. 누가? 주체가 누구야? 구불구종 이 뭐예요? 조사는 생략이 되니까 추출할 수 있죠. 그래서 임의 집 송정 뒤에 잔디잔디 금잔디 뭐 계속 뭐 요런 뭐야 음성 상징어 사용하고 있고 잔디잔디 금잔디 뭐 이렇게 반복되고 있고 뭐 아주 일반적인 사설시조의 표현상 특징, 말뚜구 꽝꽝 쌍쌍 뭐 이렇게 역시 그죠? 음성 상징어 사용이 되고 있고 박아서 숙마 바 고삐 길게 늘려 매고. 그래서 지금 이제 꽝사냥을 <laughs> 그죠? 보내고 그 다음에 말을 뭔가 이렇게 뭔가 밖에 하네, 그죠? 구불구종을 시켜갖고 그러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엔 뭐야? 낚시해야죠. 고기, 고기, 앞내 여울 고기, 뒷내 여울 고기, 오르내리는 고기, 내리는 고기. 이 사설시조 특징이에요. 사설시조는 뭐 중장이 늘어날 수도 있고 초장이 늘어날 수도 있고 뭐 그런데 사설시조의 특징은 확장이죠. 확장.
뭘 통해서 확장해? 뭐 계속 반복, 열거, 연쇄. 그냥 일반적인 사설시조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지금 반복, 열거죠. 연쇄법은 연쇄법이라고 보기 조금 어려울 것 같고, 그죠? 연쇄법은 사과는 맛있어, 맛있으면 바나나, 바나나는 길어 이런 거 얘기하는 거니까. 자, 어쨌든 그렇게 고기를 낚는 거야. 그지? 그래서 고기 낚는 거야. 운버드 뚝딱 또 음성상징어 꺾어서 거꾸로 잡고 샘만 남기고 쭉 핥아갖고 <laughs> 되게 사실적이다. 그죠? 되게 디테일하고요. 시가 아가미 너슬너슬 깨어서 아가미 깨어갖고 물에 납작 실죽 청 바둑돌로 지금 뭐 한다는 거야? 고기 잡는 거야. 낚시하는 거야. 임도 모르고 아무도 모르게. 나 혼자 가만히 살짝 장단 맞춰서 지근지지 눌러놓고 동자야 뭐 이런 거 나오면은 우리 누구 뭐 하는 청자를 설정하고 있잖아. 말을 건네고 있다. 이 뒤에 학타신 선관이, 자, 이거를 왜 가랑 나를 왜 엮어놓은 거냐면 가는 탈속적인 분위기인 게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근데 나가 요거 헷갈리라고 선관 주신 거네. 탈속적인 소재잖아요. 선관. 신선이에요. 신선. 신선의 관리. 신선이야. 그랬을 때 이 선관이라는 단어로 페이크를 준 거예요. 왜냐면은 이 작품은 굉장히 다분히 현실적인 풍류를 다루고 있는 작품인데 마치 탈속적인 그런 작품인 것처럼 고고한 느낌을 준 거지. 근데 여기서 뭐라 그랬어? 신선의 이미지는 멋을 고조시키는 뿐 기본적인 이 시의 정체성은 현실적 풍류예요. 그쵸? 그래서 선관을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되겠다. 그래서 그냥 멋으로 살짝 이제 얹어준 겁니다. 자, 그래서 님 모르게 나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막 이렇게 흥치로 혼자 놀고 있는데 선관이 부르면은 여기로 오라고 해. 뭐 이렇게 된 거죠. 술병 가지고 여기로 오라고 일러만 줘. 몰래 몰래. 그래서 아마도 산중호, 산에 사는 아주 호탕한 인물은 나뿐인가 하노라. 그래서 산에 사는 호탕한 인물이 자연을 즐기는 모습이 이 시의 주제인 거죠. 아주 일반적인 주제인데 이 시를 이제 이 선관이라는 요걸로 이제 조금 이게 헷갈리게 만든 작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다 주어졌기 때문에 여러분 헷갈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영탄적 표현을 통해서 아이, 가는 그냥 막 넘어가. 야, 인물에 대한 그리움이라는 것이, 그죠? 내가 성산별곡 알고 있는데 드러나요? 바로바로 넘어가. 자, 그 다음에 나는 음성상징어를 통해서 인물의 역동성, 구중, 응? 구불구종 있었잖아요. 인물 막 살살, 꽝꽝, 그죠? 막 받고 있잖아요. 솔질을 막 활활 살살 하는 거는 모양이잖아요. 그죠? 역동적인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이거 찾을 수 있어야죠. 자, 가와 가는 나와 달리 공간의 이동을 통해서 둘 다 공간의 이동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둘 다 어떻게 보면 다양한 대상의 면모를 드러내고 있어요. 그래서 달리가 틀렸고, 그 다음에 나는 시간에 따라 인물의 심리 변화 아니네요. 계속 흥치죠. 그 다음에 가와 나는 모두 대구를 사용해서 대조적 대상의 속성, 대조적 대상의 속성이랑 관련 없습니다. 그래서 요것만 여러분들이 이건 내가 해석을 해내야 되는 거잖아요. 요것만 해석을 했으면 풀 수 있었다. 그 다음에 33번에 A. 선지 길이 보세요. 자, 우선 사람 길을 팍 죽이네. 그래서 A 부분 나 성산별곡 어려운데 모르는데 했는데 선지도 엄청 길잖아요. 근데 이거 A를 내가 이미 사실 뭐다? 이거를 이렇게 줄 수 있는 것은 평가원에서 이거는 <laughs> 이거 수특에 실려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 너네 당연히 알고 있어야지 라고 전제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길게 준 거예요. 그냥 무자비하게 내지 않잖아요, 이제. 그래서 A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거 공부를 했다 그러면 이거 어렵지 않게 사실 4번으로 체크할 수 있습니다. 하늘의 이치가 제대로 구현되지 못했음을 시은의 흥망에서 발견하고도 모를 일이 많다고 하거든요. 이렇게 막, 이렇게 중의적으로 해석될까 봐 이렇게 쉼표도 여기저기 쉼표 도대체 몇 개를 찍어 놓은 거예요? 문장이 정말 길죠. 그쵸? 쉼표가 기본 지금 2개씩 있어. 문장이 정말 길어서 우리가 좀 정교하게 해석을 해야 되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어렵게 난이도 조절하고 있다라는 거 알 수 있는 문제가 33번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인물의 담담한 태도가 이상에 미치지 못하는 현실을 수용하는 것을 통해 드러낸다. 이상에 미치지 못한 현실을 수용하는 것을 통해 드러낸다. 자, 어느 부분이냐면요. 여기죠. 만고 인물을 거슬려 헤아리니 성현도 많고 호걸도 많은데 하늘 생겼을 때 무심할까 하나만은 무심하지 않았을 텐데 어찌한 이 시운에 흥망이 있는 곳. 그래서 많은 성현들이 정말 훌륭하신 분들도 많았지만 그리고 그죠? 그 사람들 다 죽고 그리고 그 사람들 계속 흥한 것도 아니고 망하기도 하고 어떤 시대의 흐름에 어떤 흥망이 있는 것이 뭐하다? 모를 일도 많고 애달프다. 나와 있죠. 애달프다. 이게 어떻게 현실을 수용하는 것을 통해 드러나요?
그죠? 그래서 수용하는 것이 아니고 이러한 모를 일이 많다고 하면서 애달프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 뒤에는 어떤 이제 기산의, 그쵸, 지조를 이게 찬양을 하면서 이 인간 세상은 참 험하다 라는 얘기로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수용하지 않아요. 그냥 시름을 술로 풀어내고 있을 뿐이지. 그래서 답은 4번. 요것도 내가 성산별곡을 제대로 공부를 했으면은 풀 수 있었을 문제입니다. 34번은 지금 했어요. 그쵸? 자, 그래서 우리가 수특에 나오는 고전 시가 작품들 지금 한거 18곡이랑 그다음에 성산별곡 중요하다고 하는 거 지금 6모, 9모에 다 나왔죠. 그러면은 그 나머지 연시조랑 가사 잘 봐두세요. 지금 남은 게 만분바 남았고요. 그 다음에 수완의 고산구곡가, 그 다음에 전원사 시가, 연행가도 있긴 하죠. 연행가는 근데 기출이 됐었죠. 연행가. 그리고 뭐죠? 그게? 반조화전가. 그죠? 반조화전가도 굉장히 중요한 작품인 것 같아요. 반조화전가랑 전원사시사. 이거 되게 중요한 작품인 것 같아요. 고상구곡가. 강조했습니다. 완벽하게 여러분들 공부해 놓으세요. 거기는 진짜 완벽하게 공부를 해놔야지. 왜냐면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내가 이 작품 알고 있으면 빨리 그냥 내가 시간이 없어도 사실 금방 풀 수 있어요. 그쵸? 이것도 세계관, 34번도 세계관에 대한 문제였기 때문에 요거 못 풀었다 해서 되게 안타까웠거든요. 자, 이렇게 문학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